저기 개인적인 이야기하면 나중에 천천히 해주시는 게. 아!
발언 중이잖아. 채찍질했어.
아!
방해하면 이 채찍이 대신 입을 열 거야.
채찍 말고 입으로 말을 하라고.
서부시. 미국에서 이상한 거 배워왔네. <laughs> 나는 반드시 당신을 쓰러뜨릴 거야. 미국에서 이상한 거 배워왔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나루호도 류이치.
미친 여자 아니야.
관할 경찰서의 형사입니다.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아, 지가 물어봐 놓고 왜 지랄이야. 어서 사건 설명을 하시지.
완전 무죄를 주장합니다. 아!
지금.
들어서 못 먹겠네 진짜. 아, 잠깐. 진행은 내 몫인데. 아! 역시 괜찮습니다. 마지막 증언을 해주십시오.
아, 깜짝이야. 아야사토 마유의 유죄를 입증할 또 다른 증거에 대해서.
이번에도 채찍인 줄 알았어요?
채찍인 줄 알았어.
아, 알겠습니다. 아이, 뭐 그렇게 째려볼 건 없잖아. 채찍질은 하지 마세요. 아! 조용히, 조용히 해. 제발 정숙하시오. 그러고 보니 그랬습니다.
즉, 변호 측은 아직 아무것도 증명하지 않았다는 거야.
얘가 정당방위로 쐈을 수도 있지.
그렇죠. 멍하니 있지 말고 그래서 사건 당일에 일어난 일을 재현해봐. 새롭게 발견된 사실을 적용해서 말이지. 제가 말입니까? 저는 그 머리를 쓰는 게 좀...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만만치 않아.
말했을 텐데.
무서워 죽겠네.
나는 완벽하다고.
누굴 때릴지 모르니까 무서워 죽겠네.
어디를...
다 긴장 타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아마 그 10배 정도 <laughs> 어지러웠을 거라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무서워.
난 맞을 줄 알았어.
엄마 무서워.
치명적인.
무슨
재밌군. 그럼 보여주시지. 내 설명이 모순되는 증거품을.
또 나왔어. 아버지께 물려받은 기분 나쁜 웃음.
형사, 잘도 내 완벽한 논리에 흠집을 내주었군.
그럼 재판을 재개하겠습니다. 오늘 예정으로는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증인을 부를 테니 잠시 조용히 있으라고.
예.
미안하구마. 내 갑자기 흥분해 불어서. 이름과 직업.
표정 봤어요 아까? 나 지금 <laughs> 눈알 뒤집어져서
뭔 짓 하는겨? 재판장님, 폭력 아이가 이건.
아무도 의문을 제시하지 않았어. 폭력인데. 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다고라. 채찍이라고라.
아, 나도 모르게 이제는 스톡홀름 증후군이라는 게 발동되어서 이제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채찍. 바보의 바보 수다만큼 바보 같은 건 없지. 어서 사건이 있었던 날을 이를 증언하도록.
아,
뭐야, 아직 말 안 했다 아이가. 이래가지고. 무서워. 그만 때려.
미친 여자야.
카메라맨 오사와기 나츠미 증언하겠습니다. 표준어로.
할 수 있잖아.
맞아, 채찍 맞으니까 표준말 나와.
아, 좀 더 화기애애하게 진행하기를 바래요. 진행도 맡겼어.
당삼 아이가 당연한 거 아이가. <laughs> 그런 건 아무래도 안 좋아. 바로 바로 응징. 어서 그 사진을 제출하도록.
아, 근데 방금 건 맞을만 했어.
아, 마지막에 나라도 한번 때렸을 것 같아.
저는 맞을만 했어. 이게 다크나이트야. 사실은 없으면은 이게 안 돌아가, 법정이.
당삼이란 게 당연한 거란 게. 채찍 맞을 것 같은데?
<laughs>
당연히 방 안에 싹 둘러봤단께로.
근데 얘도 사이코인 게 맞을 것 같은데도 해. <laughs> 당삼이랑 깨 같은 말은 조금 이해하기 힘들군요. 차라리 당삼이요.
자, 어떤가 나루호도 류이치. 무슨 점을 잘 발견했나?
라고요. 아, 때리지 마. <laughs> 이렇게 호들갑 떨면 맞아.
바보 같은.
이미 마지막 신문은 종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상관없어. 내가 허락하지. 카르마 입증은 완벽 그 자체. 의문의 여지는 없지. 이걸 다시 인식시켜줄 좋은 찬스니까.
아니 그렇지만 내게도 이제 저녁 약속이 있다고요.
아, 이거
해요. 하겠습니다. 증인 어서 시작하시죠. 자, 증언을. 영매한 마요이였을지도.
무리 아니야 이거? 바보가 바보에게 걸맞게 바보 같은 말을 지껄이는군.
할 말이 없군. 아, 왜요?
나루호도 류이치.
막 속으로 생각만 했는데.
사건과 관계된 질문만 해줄 수 있을까? 검사가 제출 말라고 했단께?
한 대 맞는다. 한 대 맞는다, 이제. <laughs> 방어 약간 가드 올려놔요? 내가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판사가 맞을 수도 있고, 누구를 때릴 수, 뭐라고?
바로 여기서 기소해. 기소해. 강력이나.
기소, 아, 근데 맞을 것 같아.
어?
맞을 것 같아.
아, 그게 두려우면 안 되지.
아, 그럼 형이 대신 맞든가. 재판장님, 변호증은 카르마 메이를 기소합니다!
나를
왜 날 때려?
쥐성하겠다?
아, 제가 하자고 했는데 왜 날 때리냐고. 아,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닙니까? 조용히 해.
페널티라면 그 형사에게 두둑히 부여해 줄 테니.
아, 씨, 무서워. 조용히 정숙하시오. 정숙하지 않을 경우 심리를 중단하겠소.
광역기였어.
뭡니까?
궁 썼어. 변호인의 주장은 말도 안 돼.
미친놈 아니야, 쟤, 진짜. 어디가 말이 안 되는지 알려주시죠.
이봐 증인. 왜 내한테 그러나? 대체 왜 그러는 기가? 그쪽에 오니 당신이 좀 무섭구만. 틀림없다 아까다.
실례지만 뭘 조금이라고요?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사건 당시 증인은 피고를 돌보고 있었지?
미안합니다. 무슨 문제라도라니 당신.
당신은 잠자코 있어.
진행은 내가 해야 하잖아. 내가 이게 MC라고.
아니구나. <laughs> 책상이었어. 바로 그랬던 거지.
조용히 하세요. 정숙. 큰일. 그건 대체. 미안합니다.
이 증인은 그걸 목격한 게 아니지.
<laughs>
큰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하겠어.
씨발. 예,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역시 마음, 나 가만히 안 있다고 했어. 야!
입을 다물라니까.
아니, 씨, 누구는 성과 없는 줄 알아. 어? 진짜.
도망친 피고는 어떤 인물과 대화를 했어.
진짜. 내 성격이 좋아서 참는 거야.
괜찮겠지, 재판장?
아, 씨.
채찍 꺼내보지.
야, 나 빼고 해. 야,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아, 씨. 하지만.
같은 질문만 해봐야 소용없지.
진짜. 아니, 엎어, 오늘? 그럴 때는 이있음이라고 말하면 되지 왜 저걸 쓰냐고. 나로도 씨, 내가 선배로서 <laughs> 말해주는 건데 그냥 잠자코 봐줘. 오씨. 야!
재판장이 우물쭈물하면 어떡해?
예, 그렇군요. 항아리를 깨, 이런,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
왜 그래? 그래서 재우고 그 의류함에 내어놔. 그리고 자기는 아, 야, 아니, 설명하고 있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나루호도 류이치? 어제 나왔던 증언을 기억해봐.
하, 뒤쪽 말입니까?
몇 번이나 말했나? 어제 나왔던 증언을 기억해봐.
아니, 이거 생긴 게.
놀라고 있을 틈이 있으면 어서 말해.
씨. 범행 준비를 혼자서 다 하는 건 불가능한.
그래서 말했잖아.
잠깐만.
바보라고 용서해줄 것 같나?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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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누구야? 아이, 엄숙한 법정에서 누가 웃는 거야?
바보 같은 녀석들이군. 정말. 꼴불견이군, 나루호도 류이치. 아직 우리 편이잖아요.
죄를 먹였다는,
그저 소문일 뿐이야.
야.
근거 따윈 없.
아니, 뭐 했다는 게 아니고, 그런 소문이 있었다는 얘긴데 왜 그래? 말로 하자고. 그만 가짜 원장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채찍이 하게 두진 않았을 거예요.
5월, 왜? 아, 내가 때렸나?
어?
그럼 할 때가 아니에요, 나루호도 씨. 맞네.
어디서?
아니, 치히로 씨까지 채찍을, 변호사한테 임시 면허는 없으니까요.
무지한 놈에게 무시무시한 채찍을.
무슨 뜻, 야. 어떻습니까? 노도카. 아니, 가르마.
거기서 왜 내 이름이 나오냐고.
전 세계에 방송된다고 했지. 네가 패배하는 모습이.
뭐야? 와, 마지막 이거 뭐야? 궁 썼어, 궁. 뭐 어디에서?
가루가 된 거 아니야? 나루호도 씨, 정신 차려. 나 뭔지 알아.
뭐야?
연타할 때 어떻게 하냐? 치히로가 자기의 채찍으로 막았어. 못 멈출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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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니, 계속 맞아가지고 이제 죽으려고 할 때 안 멈추니까 딱 자기 걸로 막았어. 칼로 막듯이.
이따위 재판 인정 못해.